안경하세요! 눈이 가는 채널 안경선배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저번에 렌즈 끼는 법에 대해서 영상을 올린 이후로 댓글창에 렌즈 끼는 법은 알겠는데 렌즈 빼는 법이 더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신속하고 안전하고 정확하게 렌즈를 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Follow, follow me. 어, 너무 역겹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왜 렌즈 빼는 걸 실패할까요? 제가 안경사로 봤을 때 대부분은 이 이유입니다. 손에 물기를 제대로 말리지도 않고 렌즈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그리고 주변 지인들이 말하는 여러 가지 잘못된 방법으로 빼려고 하시기 때문에 아마 대부분 실패하시는 거예요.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제거법은 바로 공막 제거법입니다. 결막을 상하지 않게 하면서 가장 손쉽게 뺄 수 있는 렌즈 빼기의 정석 방법인데요. 흔히들 여러분이 렌즈를 뺄 때 가장 쉽게 시도하시는 방법이 이렇게 집게손가락으로 거울을 보고 빼시는 건데, 이러면 각막 손상의 우려가 있고 또 잘 빠지지도 않기 때문에 이 공막 제거법이야말로 아주 좀 정확하게 뺄 수 있고 각막의 상처도 거의 나지 않는 정석적인 제거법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시연드릴 영상에서 쓸 렌즈는 바로 가장 빼기 어렵다고 문의가 많았던 A사의 이 땡땡 렌즈입니다. 이 렌즈는 마찰계수, 그러니까 표면이 상당히 매끄러워서 착용감이 좋아서 선호도가 아주 높지만, 그와 같은 이유로 여러분들이 미끄러워서 빼기가 좀 어려우셨을 거예요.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공막 제거법으로 여러분들이 빼는 것도 절대 실패하지 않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공막 제거법은 다칠 수 있는 결막이 아니라 공막까지 렌즈를 가져와서 제거해 주는 건데요. 우리 눈은 둥근 구면이 아니라 약간 주변이 평평한 비구면이라 렌즈를 끌어내리다 보면 저절로 접히는 구간이 있어요. 이걸 활용한 렌즈 제거법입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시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렌즈 빼기에 앞서서 이제 우리한테 기본이죠. 손의 물기를 최대한 제거해 주셔야 합니다. 손에 수분이 있으면 렌즈와 마찰력이 떨어져서 렌즈를 빼기가 어렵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렌즈가 어디 있는지 확인해 주셔야 돼요. 눈을 벌린 채로 거울을 보시고 눈동자 주변에 렌즈 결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푸르스름하거나 또 다른 색으로 얇은 렌즈 결이 보이실 겁니다. 아, 렌즈 위치를 확인하셨다면 이제는 손가락으로 렌즈를 이리저리 움직여 보세요. 자, 렌즈가 움직이는 게 보이시나요? 오케이! 이것까지 되셨으면 이제 공막 제거법을 시작하셔도 좋습니다. 자, 우리 전에 배웠던 렌즈 착용법과 동일한 양손으로 수직 방향으로 눈을 벌려주시고, 아까 렌즈 위치 확인하셨죠? 거울을 보시고 렌즈의 정중앙에 검지손가락을 가져다 대세요. 그 후에 천장을 본다고 생각하시고 눈을 위로 치켜뜨시면 렌즈는 밑으로 내려가겠죠? 이때 렌즈는 구면인 공간을 지나서 비구면 지형을 만나게 되는데 렌즈가 살짝 접히게 됩니다. 그럼 그걸 검지손가락으로 잡고 빼시면 돼요.
자, 만약에 검지손가락으로 빼시는 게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은 렌즈를 힘껏 밑으로 내려보세요. 그러면 중간에 걸려서 렌즈가 접혀 튀어나오게 될 겁니다. 자, 여러분 렌즈 빼는 법 성공하셨나요? 이 공막 제거법만 있다면 여러분에게 이 렌즈는 절대 두려운 존재가 이제부터 아닙니다. 자, 만약에 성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모르시는 것도 댓글과 이메일로 남겨주시거나 문의 주시면 영상이든 답변이든 금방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과 안경에 대해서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경!